선아 어쩔 수 없어. 내가 내, 맨날 내 얘기하다가 맨날 내 얘기하면 너무 너, 너무 내 자랑 같잖아?
어쩌, 왜 어쩔 수 없어요.
그럼 내 자랑 안 하려면 다른 사람이 예를 들어야 되는데 우리 우리 누나를 예를 들기엔 너무 멀고 그럼 남은 건 니밖에 없잖아.
얘기하지 마요. 말도 안 돼요.
왜냐면 봐봐, 같은 학년끼리 비교하면 자존심 상하잖아. 그러니까 나 비교할 수 있는 거는 저학년이면서 에이스인 니 말고 더 있어?
아, 아니.
니로 비교하는 거.
비교는 비교 안 하고 좋게 설명할 수 있잖아요.
어떻게? 예, 예를 들어줘야 되는데 어떻게 예를 들어줘?
쌤, 쌤 얘가 필요해요?
항상 예를 들어줘야 애들이 이해가 편하거든. 그래서 영어에서도 맨날 for example이 나오잖아. 아, 또 for example만 나오면 또 똑같은 단어를 쓰기 싫으니까 for instance라는 단어를 바꾸잖아. 그래서 서연이도 내가 항상 예를 드는 수많은 학생들 중에 한 명이라서 그래. 그리고 애들이 니를 비교를 들면 애들이 별로 기분을 안 상해하더라고.
수많은
그래서 니를 비교 드는 거예요. 다른 애를 비교를 들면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는데 니는 학년, 학년도 어?
쌀쌀하는 생각이 아닐까요?
응? 그럴 수도 있고.
<laughs> 진짜.
<laughs>
아, 그래 어떻게 쌤의 입을 말리겠어요.
아, 괜찮아요. 어쨌든 뭐 내가, 내가 다 책임질 내가 다 책임질게요.
무슨 당사자가 안 괜찮아.
<laughs> 자, 로그 에이엑스가 b일 때 항상 이 x는 이 a의 b승이라는 기본 원리입니다. 로그 a의 엑스원이 엑스투랑 같을 때 위가 뭐 하면 돼? 같으면 되겠죠? 이것도 기본 원리입니다. 그럼 빨리 넘어가고, 항상 뭐다? 이렇게 있을 때 또 에프엑스는 뭐다? a의 b승입니다. a의 b승. 그 다음 밑이 에이에이 같을 때 위인 에프엑스는 지엑스 같습니다. 또 위에랑 똑같은 겁니다. 로그 에이엑스가 반복이 될 때 t로 치환하는 거 우리 앞에 실컷 다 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위, 밑이 다르고 이번에 위에가 같을 때, 위에가 같을 때는 밑이 뭐이거나 같거나 또는 위에가 일이면 에이비에 관계없이 둘 다 영, 영 같으니까 위에가 일이거나 되겠죠. 그 다음 지수에 로그가 있을 때 양쪽에 로그를 취해준다. 뭔 말이냐면 a 로그 무슨 뭐 이런 꼴이 있을 때 양쪽에 로그를 취해준다라는 거예요. 지수에 로그가 있을 때 취해준다. 사실 앞에서 다 했던 겁니다. 바로 필수예제 넘어가 봅시다. 일 번. 딱 이거를 봤을 때 음, 요 두 개의 곱은 x, x 마이너스 일은 육이 돼야겠죠? 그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은 영이니까 x 마이너스 삼, x 더하기 이는 영, x는 삼 또는 마이너스인데 알다시피 x는 영보다 커야 되고 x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될 수가 없죠? 답은 x는 삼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문제.
여기서도 요 두 개를 곱하면 x 더하기 사의 x는 오와 같아야 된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이다. x 더하기 오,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다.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오인데 요 두 개에서 x는 마이너스 사보다 커야 되고 x는 영보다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오는 될 수 없죠. x는 일이 됩니다. 이번에는 밑이 다르네. 밑을 다르면 밑을 똑같이 맞춰줘야겠죠? 밑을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삼은 사는 이의 이의 x 마이너스 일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 앞으로 튀어나가면 이분의 일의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일이고 이분의 일이 여기로 올라가면 로그 이의 x 마이너스 일의 이분의 일승이 되겠네. 그거랑 여기 x 마이너스 삼이랑 얘랑 같아야겠죠? x 마이너스 삼은 참고로 이분의 일은 루트니까 루트 x 마이너스 일과 같다. 양쪽을 제곱을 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x 마이너스 일과 같아서 넘어가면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은 영이 되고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오는 영이 돼서 x는 이 또는 x는 오가 된다. 그 다음에 x는 삼보다 크고 x는 일보다 크니까 이는 될 수 없죠. 답은 x는 오가 된다. 약간 노가다성 문제를 해봤습니다. 다음 문제 넘어갈게요. 필수예제 십육. 이럴 때 로그 오엑스를 t로 치환하는 거예요. t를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이는 영이다. 그럼 t 마이너스 일, t 마이너스 이는 영이다. t는 일 또는 이다. 다시 돌려주면 로그 오의 x는 일 또는 이다. 그러면 x는 오의 일 승 또는 오의 이 승이니까 x는 오 또는 이십오 이렇게 된다. x는 오 또는 이십오다. 두 번째 문제. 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으면, 자, 이거 참고로 구 빼기 일 괄호 아니에요. 그냥 로그 엑스 구 빼기 일이라는 거죠. 그러면 로그 삼의 x는 로그 구의 x분의 일 빼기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로그 구의 x는 로그 삼의 이의 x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 밖으로 튀어나가면 이분의 일의 로그 삼의 x가 돼서 로그 삼의 x를 t로 치환하면 t는 이분의 t분의 일분의 일 빼기 일이 되겠죠? 그럼 t분의 이겠죠? t는 T분의 이 빼기 일. 양쪽에다가 t를 곱해주면 t제곱은 이 마이너스 t 넘겨주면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이는 영, t 더하기 이, t 마이너스 일은 영, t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이. 로그 삼의 x는 일 또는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이해됩니까? 그러면 남은 부분은 얼마? 삼의 일 승 또는 삼의 마이너스 이 승이 돼서 삼 또는 구분의 일 답이 됩니다. 다음 필수예제 십칠. 또 얼마? 로그 삼분의 일엑스를 t로 치환합시다. t로 치환을 하면 t제곱 플러스 이티 마이너스 육은 영이 됩니다. 그럼 두 실근은 로그 삼분의 일의 알파 더하기 로그 삼분의 일의 베타는 두 근의 합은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럼 요걸 합쳐주면 로그 삼분의 일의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알파 베타는 삼분의 일의 마이너스 이승이죠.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의 마이너스 이승이니까 삼의 제곱승이 되겠죠. 삼의 제곱은 구니까 알파 베타는 구다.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두 근의 합만 쓰였고 곱은 쓸 필요가 없었던 거예요. 로그끼리의 곱은 여기서 안 쓰이니까. 다. 자, 이렇게 지수 파트에 로그가 있다. 양쪽에 로그 이를 취해준다가 메인입니다. 양쪽에 로그 이를 취해준다. 로그 이를 취하면 얘가 이렇게 떨어져 나가니까 로그 이의 x 곱하기 로그 이의 x죠. 그래서 로그 이엑스의 제곱은 로그 일의 팔 엑스 제곱은 로그 이의 팔 더하기 로그 이의 x 제곱이 됩니다. 그럼 얘가 얼마? 삼 더하기 이 로그 이의 x니까 로그 이엑스를 또 t로 치환하면 t제곱은 삼 더하기 이티 넘어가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 마이너스 삼은 영, t 마이너스 삼, t 더하기 일은 영. 그래서 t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일입니다. 로그 이의 x는 삼 또는 마이너스 일. 그럼 이의 삼승인 팔이거나 이의 마이너스 일인 이분의 일이 답입니다. 팔 또는 이분의 일. 점점 이제 복잡해질 뿐이지 원리는 똑같아요. 또 양쪽에다가 뭘 씌워야 되는데 로그를 씌워줘야 되는데 음, 요거는 조금 특이한 게 어차피 여기 x랑 이랑 치환을 하면 자리 바꾸면 이 로그 오의 x 곱하기 이 로그 오의 x는 육 곱하기 이 로그 오의 x 마이너스 팔. 보니까 전부 다 이 로그 오 엑스, 이 로그 오 엑스가 많죠. 그래서 이 로그 오 엑스를 t로 치환하는 겁니다. 그러면 얼마? t제곱은 육 티 마이너스 팔 넘어가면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팔은 영, t 마이너스 이 또는 t 마이너스 사는 영, t는 이 또는 사예요. 즉 이 로그 오의 x가 이의 일 승 또는 이 로그 오의 x가 사인 이의 이 승이 되겠죠. 그러면 로그 오의 x가 일이 되는 방법은 x는 오고 로그 오의 x가 이가 되는 방법은 x는 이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x는 오 또는 이십오다. 오 또는 이십오다 거예요. 그래서 방금처럼 어떻게 이 로그 오 엑스도 t로 치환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조건 로그만 치환하는 게 아니라 형태만 같으면 치환을 언제든지 해줘도 된다는 게 답입니다. 다음 요것도 한 개는 로그 이고 로그 삼이죠. 그럼 이, 이럴 때는 로그 이의 x를 대문자 a로 치환하고 로그 삼의 y를 대문자 b로 치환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 여기 이 떨어져 나가면 이 에이 더하기 b는 오라는 값이 나오고 밑에 얼마? a 빼기 b는 일이라는 게 되니까 두 개를 연립방정식 해주면 됩니다. 두 개를 더하면 삼 에이는 육, a는 이, a가 이면 얼마? b는 저절로 일. 그럼 a가 여기가 이니까 x는 이의 제곱인 사, b가 일이니까 y는 삼의 일 승인 삼, 답은 사, 삼, 십이가 됩니다. 답은 십이. 필수예제 이십일 번. 애들이 어려워하는 유형이 요건데 요거는 하나도 어렵지 않아요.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도 사실 없어요.
네?
넣, 넣어만 가면 됩니다.
쌤 한 개 안 풀었는데요.
몇 번?
십구, 아 이십 번.
와우. 오케이. 어, 중근이죠. 중근은 우리 뭐예요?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는 영이 되면 되겠죠. 그래서 x가 기준이니까 마이너스 로그 a의 제곱, 이게 b예요. 요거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x제곱 앞에는 일이고 c는 얼마? 마이너스 로그 a 플러스 삼이 영이 돼야겠죠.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 또 로그 삼의 로그 a를 t로 치환하면 마이너스 t의 제곱은 t제곱 마이너스 사의 마이너스 t 플러스 삼은 영. 그럼 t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십이는 영. t 더하기 육, t 마이너스 이는 영. t는 마이너스 육 또는 이. 로그 a는 마이너스 육 또는 이가 됩니다.
그때 모든 실수니까 여기는 십이 숨겨져 있으니까 A는 십의 마이너스 육 승 또는 십의 이 승. 그 두 개를 곱하면 두 개를 더하면 십의 마이너스 사 승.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은 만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이래요? 네, 다음. 다시 말해서 요거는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넣어가지기만 합니다. T분 동안 두었다. 그게 얼마? 삼십 분 동안 두었다. 그럼 여기 T 자리에 삼십. 온도가 백이십이 뭐예요? 이십 도인 실내. K가 얼마예요? 온도가 K도인 실내. 그럼 K 자리에 얼마를 넣고? 이십을 넣고. 온도가 티 영인 물체, 온도가 백이십인 물체. 그러면 백이십을 티 영에 넣어주면 식을 세우면 삼십은 마이너스 십오 로그 티 영에다가 백이십을 넣으면 백이십 빼기 이십. 우리가 구해야 될 T 빼기 이십 이렇게 됐겠죠? 그럼 마이너스 십오를 갖다 날려주면 어떻게? 마이너스 이는 로그 백분의 티 마이너스 이십. 여기에 십이 숨겨져 있는 거니까 얼마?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은 얘가 돼야겠죠? 그래서 백분의 티 마이너스 이십은 십의 마이너스 이 승은 백분의 일. 그래서 백분의 일, 백분의 날리면 티 마이너스 이십은 일이 돼야 되니까 t는 이십일이 돼야겠죠? t는 이십일. 그래서 이십일 도다. 여기까지입니다.